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한미반도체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8시 45분, 넥스트레이드까지 다 매매가 끝난 상황이고요. 30분봉 차트로 보니까 마지막 캔들에서 주가를 이렇게 들어 올리다가 끝냈습니다. 그리고 30분봉상 5이평과 22평 사이에 골든크로스가 나면서 끝났죠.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8시 직전 캔들이 이렇게 오르다 끝난 이유는 아무래도 한미 관세 협상 타결하고 연관성이 있을 거예요. 한미반도체도 결국 거시경제의 영향을 받으니까요. 잠깐만 들여다보자면 현금 투자는 기존의 3,500억에서 2,000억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연상한을 200억으로 맞춰놨어요. 200억 정도면은 우리나라 외환시장에 극심한 스트레스까지는 안 주는 수치로 이렇게 알려져 있었죠. 원리금 회수까지는 5대5로 배분할 거고, 투자처는 트럼프가 아무데나 막 정하는 게 아니라 상업적 합리성을 갖춘 곳이어야 한다. 자, 이런 문구를 MOU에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나중에 상업적 합리성을 이유로 좀 딴지를 걸 수도 있는 그런 조항이에요. 이에 따라 자동차 관세는 15%로 인하되고요. 의약품은 최혜국 대우를 받기로 했고, 특히 한미반도체 비즈니스 필드라고 할 수 있는 이 반도체의 경우에는 경쟁국가인 대만과 대비해서 불리하지 않은 수준의 관세를 적용받기로 했습니다. 자, 요게 중요합니다. 원안에 비해서 많이 완화된 조건인 것 같아요. 외환시장의 불안이 우려되는 경우 납입 시기와 금액의 조정을 요청할 수 있는 별도 근거도 마련을 했고요. 투자 약정은 29년 1월까지지만 실제 조달은 장기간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 매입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조달하기 때문에 외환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많이 완화된다. 그리고 투자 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이기 위한 여러 안전장치가 마련이 돼 있는데, 특히 원리금이 보장되는 상업적 합리성 요 조항이 있어서 아무데나 막 투자하진 않을 거다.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에요. 일본 대비하자면. 결국 관세협정이 타결이 되면서 반도체 관련돼서도 대만 대비해서 불리한 관세를 적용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 전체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한미반도체에도 좋은 영향을 줄 겁니다. 한미반도체 차트를 좀 디테일하게 보면요. 오늘도 2.53% 추가 하락한 거는 있었어요. 뭐 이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던 거니까 놀랍진 않고, 대신에 거래량을 많이 증가했죠. 그러면서 아랫꼬리를 길게 달았기 때문에 밑에서 매수로 받치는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일단 드러냈고요. 내일 지수 상황이 좋다면 반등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추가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요. 여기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이자 하방마디가인 12만 7천원은 지지라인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상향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20일 이동평균선도 있죠. 이 20일 이평선이 연장해 보면은 이렇게 올라올 텐데, 혹시 추가적인 음봉이 나와도 이렇게 조우할 때 여기서는 저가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가지 좋은 소식이 많았기 때문에 좀 묻혀서 지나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곽동신 한미반도체 회장이요.
오늘 중에 50억 원 자사주 취득 발표를 했어요. 사재로 다음 달 26일 장내에서 자사주를 사겠다고 했고, 해당 공시는 오늘 오전 11시 43분에 있었습니다. 공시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곽동신 회장이 기업가치 제고 목적을 위해서 장내 매수로 34,950주를 매수할 거다. 언제? 다음 달 28일에. 이런 내용이에요. 최근에 한화세미텍에서 한미반도체를 상대로 TC본더 특허 침해 역소송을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곽동신 회장이 열은 좀 받을 거예요. 왜냐면 이분이 좀 젊으신 편이에요. 회장님 치고는 74년생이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주 여러분들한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라는 시그널을 드리려고 이렇게 자사주 취득 공시를 낸 것 같고요. 여기 기사에도 나왔지만 앞으로 특허전 자체는요, 향후 TC본더 발주에 영향을 주긴 할 겁니다. 그런데 이번 소송의 성격을 한번 규정을 해보자면 한미반도체가요, 기존에 있었던 소송건에 대해서 대비를 굉장히 잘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화세미텍에서 맞불작전으로 한미반도체 특허 침해 소송을 역제기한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신규로 제기된 소송 자체는 앞으로 못해도 수년은 걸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한미반도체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기에는 상당히 제약이 따르겠죠. 결국 한화세미텍의 역소송전의 주 목적은 뭘까요? 당연히 SK하이닉스를 대상으로 수주전에서 나는 불리하지 않게 갈 거야, 이런 시그널이에요. 한미한테서 특허 침해 소송이 걸려있다 보니까 수주전에 불리할 수 있잖아요. 앞으로 계속. 물론 올해 5월에 특허 무효 소송도 걸어놓긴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느낌으로 맞불 작전으로 특허 침해 역소송을 걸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소송 자체는 한화세미텍 자사에 걸려있는 한미 측의 특허 침해 소송이랑 세트로 묶어서 협상 카드로 활용할 수 있어집니다. 예를 들면 서로 간에 일부씩 조금씩 양보해서 뭐 취하를 하자든지 나중에 이런 협상이 물밑에서 있을 수도 있잖아요. 결국 이게 한화세미텍의 목적이라고 한번 추정을 해본다면 한미가 기존에 한화세미텍을 상대로 했던 특허 침해 소송, 그리고 이에 반발해서 올해 5월달에 한화세미텍이 제시했던 특허 무효 소송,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요, 한미 측에서 그동안 대비를 잘해왔던 겁니다. 아직 최종 판결은 안 났지만 한미 측에서는 자신들의 특허 포트폴리오가 해외에서도 등록된 강력한 권리군이라는 점을 계속 강조해왔고요. 실제로 업계에서는 한미반도체를 소송에서 지지 않는 기업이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로 지식재산에 대한 방어력이 높습니다. 국내외에 등록된 특허 건수만 1000여 건이 넘어가고요. 이 중에서 특히 TC본더 관련된 특허만 100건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단순히 특허 이 중에서 한두 건 무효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 지위를 잃기가 어렵고요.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한미는 특허 무효화에 대비해서 혹시나 있을지 모를 이런 관련 특허들을 국제 특허 PCT로도 계속 등록하고 보강 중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일부 기술은요, 유럽이나 미국 특허청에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결국 기존의 소송건에 대해서 한미반도체가 너무 대응을 잘하니까 한화세미텍이 부족하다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맞불 작전으로 특허 침해 소송을 또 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은 이런 모든 내용들을 다 이해하고 계신다면 뭐 특허 침해 걸렸네 어쩌네, 뉴스 기사에서는 자극적인 문구도 있거든요. 만약에 특허 소송에서 진다면 납품한 장비까지 다 드러내야 된다. 뭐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막 겁도 주고 그러는데 여러분 이런 내용에 너무 부하내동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 선수끼리 왜 이래 하는 심정으로 그냥 평소처럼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차트에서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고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소통방에서 한미반도체를 검색을 해보면 자, 이렇게 최근에 제가 수익전략정보 드렸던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그 중에서 특히 24일자 수익전략정보를 열어보면요, 차트가 딱 요런 모양이었죠. 이때 요거 쌍봉 아니냐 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봉 차트상 현재 주가가 쌍봉 패턴을 형성 중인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직전 최고점을 찍을 당시에 봉우리보다 두 번째 봉우리에서 거래량이 더 적다. 요거는 쌍봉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만약에 쌍봉이 맞다면 5일 이평선이 하향 돌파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1차 지지라인은 14만 3천원, 그리고 2차 지지라인은 12만 7천원 제가 이렇게 제시를 드렸죠. 이날이 10월 24일이었어요. 바로 이 캔들이 만들어질 때 거래량이 너무 적다. 두 번째 봉우리에서. 그러면 5일선이 하향 돌파될 수 있고 5일선이 돌파되는 경우에 14만 3천원에서 한번 지지받고 12만 7천원에서 한번 지지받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14만 3천원은 깨졌죠. 다만 30분 봉상으로 최근장 파동을 보면요, 14만 3천원이 30분 봉상 요 5이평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반등이 한번 있긴 있었어요. 기술적 반등만 한번 주고 다시 밀렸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뭐냐면, 한미반도체 지금 주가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특허 때문에 큰일 났다 뭐 이런 게 아니라요. 원래 그냥 내리려고 하던 게 시장에서 조정을 필요로 하던 게 내렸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별로 그렇게 큰일 난 거 아닙니다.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한미반도체 추세 분석을 해보면요, 일봉상 단기 추세는 상방입니다. 주봉상 중기 추세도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는데 월봉상 장기 추세가 아직은 하방을 가리키고 있죠. 자, 여기 15만원이 저항 라인이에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저항 라인에서부터 저항받고 내리고 있다. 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기술적으로 그렇습니다. 즉 15만원이 저항 라인이었다라는 것을 감안해서 본다면 이 위치에서 쌍봉 가능성이 그만큼 높았다는 얘기인 거죠. 공매도 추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0월 29일자 기준으로 공매도 매매 비중이 10.74%로 갑자기 급증했는데요. 보통 이렇게 10%가 넘어가면은 약간 요주의해서 보시면 돼요. 근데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 갑자기 공매도가 급증하면 그게 아주 많은 케이스에 변곡의 시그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폭락으로 이어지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변곡은 온다는 거죠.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한미반도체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결국 관세 협상이 잘 마무리됐고 반도체 관련된 관세도요, 경쟁국인 대만에 준한 조건을 보장받았기 때문에 아마 내일부터는 국내 주식시장에 훈풍이 불 것이고 한미반도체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아랫꼬리를 길게 달았고요. 또 공매도 급증도 있었기 때문에 요게 만약에 변곡을 만들고 반등을 한다면 반등도 꽤나 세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추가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 12만 7천원이랑 20일 이평선은 기술적 지지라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불거진 한화세미텍의 역소송은요, 못해도 수년은 진행될 예정이니까 당장의 주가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요. 한화세미텍의 주 목적은 첫 번째로 SK하이닉스에서 장비 납품을 많이 받겠다, 뭐 이런 <laughs> 내용인 거고, 두 번째는 한미 측에서 먼저 특허 침해 소송을 걸었으니까 요거랑 세트로 묶어서 협상카드로 활용하기 위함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각 가격 단가 라인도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15만 9천원은 직전 최고점, 세력들은 최근장에 14만 2천원에서 매수를 많이 했어요. 하방마디가 12만 7천원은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입니다. 주가가 12만 7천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최근에 하락 기조, 조정 기조가 있는 건 분명하지만 추세는 좀 크게 보잖아요. 우리 한미반도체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미반도체 수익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확률 높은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한미반도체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한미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 상한가에 도달했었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은 제가 9월 28일 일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다음날 차트 상황 보시니깐요. 거래량 1100% 터졌고 종가는 26.97%에 끝났고요. 장중 최고점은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이날 일동제약은 경구용 비만치료제 신약물질 임상일상 topline 결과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 데이터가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겁니다. 지난 9월 22일 월요일에는 대림바스랑 한국전자홀딩스 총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한국전자홀딩스가 다음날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처음 추천드릴 당시 차트 모양은 이랬습니다. 최근장 고점은 높여가고 있었고 그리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었고요. 수급상 당시의 수급 동향이 급등 패턴을 잉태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차트 상황 보시면은 그 다음날 윗꼬리를 비록 길게 달았지만 장중 고점 부근은 상한가 인근까지 도달을 했었고요. 거래량은 무려 2만% 가까이 크게 터졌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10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2,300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2,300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19만 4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2,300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19만 4천원까지 주가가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10배 가는 종목, 1000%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텐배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평균 한 달에 한 번씩 텐배거 히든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010-2306-3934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월 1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